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에 미숙한 상태로 태어납니다. 몸도 연약하고 미숙하게 태어나지만 지성, 감정, 의지와 같은 전인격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미숙하게 태어납니다. 갓 태어난 아기들을 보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본적인 먹고 자고 싸는 것조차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모님의 도움 아래 보고 듣고 여러 가지를 경험하면서 미숙에서 성숙을 향하여 점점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처음부터 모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미숙한 믿음의 단계에서 점점 성장하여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벳새다에서 맹인을 치유하신 사건인데요. 이것은 단순한 치유 사건이 아닙니다. 이 기적을 통해 그곳에 모인 제자들과 그리고 오늘날 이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갈릴리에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단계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그 당시 사회적 개념이나 세계관을 넘어서지는 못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정치적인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다윗과 같은 강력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고 독립된 유다 왕국을 세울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신적 권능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는 강력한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그 당시의 사회적 개념이나 세계관을 뛰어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서로 누가 큰 자인가 쟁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만 여전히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는 영적 맹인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시면서 제자들이 더 성숙한 믿음의 단계로 나아가게 하기 위하여 오늘 치유 기적을 일으키시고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신 것입니다. 영적 소경이 되지 말아라. 영적인 눈을 뜨고 존귀한 영적 가치를 바라보며 살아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기를 구하거늘. 이 벳새다라고 하는 지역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유대 땅에 속하지만 헬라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은 상당수의 이방인들이 거주하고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손대시기를 구했습니다. 예수님께 손만 대어도 나을 것을 믿었던 것이죠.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예수님께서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에게 특별한 방법으로 고치시는데요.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십니다. 그런데 침을 뱉고 안수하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원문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물으셨다는 것에 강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 보이느냐 말씀하시자 맹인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이십사 절입니다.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말씀을 듣고 이 맹인이 그 말씀에 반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쳐다보며 이르되. 그동안 당연히 볼 수 없으므로 무언가를 주목하여 쳐다보지 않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쳐다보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여 쳐다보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붙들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이제 예수님께서 두 번째 안수를 하시자 맹인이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눈에 힘을 주고 주목하여 보기 시작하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선명하게 밝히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사건 중에 유일무이하게 이 사건만 두 번에 걸쳐서 치유하세요. 모든 병자들을 단번에 치유하시지만 이 갈릴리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이 사건에서만큼은 두 번에 걸쳐서 치유하세요. 처음에는 희미하게 보이지만 두 번째는 선명하고 완벽하게 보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치유 기적이 아니라 제자들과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알고 믿는 단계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전히 영적 맹인과 같이 영적 가치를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통해 높아지려는 자신들의 욕망과 기대를 채우고자 했습니다. 그들에게 벳새다 맹인의 치유 사건을 보여주시면서 영적 맹인과 같은 제자들이 두 번에 걸쳐서 영적인 눈을 뜨고 선명하게 영적 가치를 바라보게 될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찾아오시자 제자들의 영적인 눈이 열려 부활의 주님을 선명하게 바라보게 되는데요. 어, 그들의 영적 눈이 열려 영적 가치를 바라보고 사명자로 복음을 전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떤 신앙의 단계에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여전히 세상적 가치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 높아지려는 내 욕망과 기대를 품고 살아가는 단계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영적인 눈이 열리긴 했지만 영적 가치를 흐릿하게 바라보는 단계에 있는지, 아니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영적 가치를 선명하게 바라보는 사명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영적 단계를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영적 눈이 활짝 열려서 모든 것을 선명하고 완벽하게 바라보았던 벳새다 맹인처럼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영적 가치를 선명하게 바라보고 사명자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영적 맹인으로 살아가지는 않는지 되돌아봅니다. 세상 가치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밝아져 영적 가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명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